오늘 말씀 제목인데요. 여러분 한번 따라해 주십시오. 내가 사는 것이 아니요. 고백하실까요? 우리 앞뒤 양옆에 서로 한번 이렇게 말씀 제목으로 인사 나누어 주시겠습니까? 내가 사는 것이 아닙니다. 예, 어, 인사 안 하신 분들 있죠? 어, 딱 바라보시면서 한 번 더, 내가 사는 것이 아닙니다. 네, 감사합니다. 어, 우리 말씀을 시작하면서 어, 제 자신에 대한 고백도 함께 하면서 오늘 말씀을 어, 증거하겠습니다. 여러분, 많은 사람들이 자신의 자아가 죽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어떻게 하면 그 자아를 죽일 수 있는지 궁금해합니다. 자기 자아를 죽이려고 그것을 위해 평생 노력하는 성도들이 있습니다. 이게 예수 안 믿는 사람이면 모르겠는데 예수를 믿으면서도 자기 자아를 죽이려고 그것을 위해 평생을 노력하는 성도들이 있다는 말입니다. 이게 마치 기독교가 도를 닦는 종교인 것처럼 여기면서 살아가는 사람이 많다라는 겁니다. 물론 자신의 자아에 문제가 있다라고 하는 것을 깨닫는 것은 너무나 귀하고 놀라운 일입니다. 그러나 그것은 말씀의 진리 앞에 분명히 서 있지 못하다는 것 또한 우리는 인정해야 합니다. 왜냐하면 기독교는 도 닦는 종교가 아니기 때문입니다. 물론 예수를 믿고 우리가 성령으로 말미암아 성령의 열매를 맺어내면서 인격의 함양이 이루어지지만 인격의 함양만이 우리의 신앙의 열매다라고 말할 수는 없는 것이지요. 그래서 기독교는 어, 단언컨도 말씀드릴 수 있는 건 도 닦는 종교가 아닙니다. 여러분, 기독교가 불교 내지는 다른 여타의 종교와 근본적인 차이를 가지는 것은 어, 우리는 아무리 노력해도 스스로의 노력으로 도를 깨칠 수 없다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우리의 인생을 아무리 노력해도 어느 한계가 분명해서 그 이상의 것을 우리는 이루어낼 수 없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 기독교는, 교회는 전적인 은혜, 한번 따라해 주시겠습니까? 전적인 은혜. 네, 그 전적인 하나님의 은혜로 구원의 역사를 누리는 종교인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무엇을 얻어낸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우리에게 선물로 주신 것을 받아 누리는 것입니다. 마찬가지로 우리의 자아의 죽음 역시 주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은혜로 누리는 것이지 노력해서 성취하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 주일 오늘 오전에 우리 목사님 말씀을 들으셨, 잘 들으셨다면 저는 이것을 이렇게 설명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우리는 노력해서 성취하는 것이 아니라 잡초를, 우리의 화단에 있는, 마음의 화단에 있는 잡초를 뽑아내서 정결하게 만드는 종교가 아니라 아니라 들꽃이신 예수가 우리 가운데 심기어져서 그 들꽃으로 말미암아 우리의 연약한 잡초, 연약한 자아가 사라지는 역사를 누리는 것, 그것이 우리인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저는 갈라디아서 이 장 이십 절 오늘 우리가 읽은 본문 말씀을 읽을 때 이 말씀을 한 사도 바울이 너무나 훌륭하고 위대한 사도이기 때문에, 이런 경지에 올라간 사도이기 때문에 이런 고백을 할 수 있다고 생각했습니다. 그래서 저도 성경을 많이 알고 기도를 열심히 하고 신앙의 연륜이 쌓이면 사도 바울과 같은 이런 고백, 이런 고백까지는 아니어도 이런 비스무리한 고백은 드릴 수 있지 않을까 하는 생각을 했었습니다. 여러분, 갈라디아서 이 장 이십 절을 한번 다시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우리 갈라디아서 이 장 이십 절 한번 보여주실까요? 예, 한번 앞에 있으니까요. 한번 이게 사도 바울의 말이 아니라 내 말이라고 생각하고 한번 고백해 보십시오. 다 같이 시작. 내가 이제 내가 육체 가운데 사는 것은 나를 사랑하사 나를 위하여 자기 자신을 버리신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믿음 안에서 사는 것이라. 아멘. 당당하게 이 고백을 하실 수 있습니까? <laughs> 참 어려운 것 같아요. 저도 신앙의 연조가 제 인생의 나이만큼이나 늘어나고 목사가 되고 목사가 된 지 십 년이 넘어가고 말씀을 증거하며 오늘을 살지만, 그래서 처음보다 성경을 많이 알기도 하고 기도의 분량을 늘어나기도 했지만, 여러분, 이 갈라디아서 이 장 이십 절의 고백이 가면 갈수록 더 어려워지는 것 같습니다. 참 내 입술로 고백하기에 내 입술이 어, 부끄럽다. 입술의 고백을 따라가지 못하는 내 삶의 모습이 부끄럽다는 고백을 하지 않을 수가 없는 거예요. 나는 죽고 주만 사는 역사. 이 역사가 여러분 나의 노력이나 나의 경험이나 나의 노하우로 취득할 수 없는 것만 더 명확해져 가는 것이 이 갈라디아서 이 장 이십 절의 고백인 것이지요. 여러분, 그런데 놀랍게도요, 이 갈라디아서 이 장 이십 절을 고백하는 믿음은 신앙의 연조가 쌓여서 어떤 경지에 이르렀을 때 할 수 있는 고백이 아니라는 사실입니다.
신앙의 연조가 깊고 어, 그 신앙의 깊이가 깊어져서 드릴 수 있는 고백이 아니라는 거예요. 그럼 언제 할 수 있느냐? 여러분, 우리가 예수를 주로 시인하고 만민 앞에 우리가 공표되는 때가 언제이지요? 세례 때입니다. 세례 초신자예요. 세례 초신자의 고백으로도 이 고백을 드릴 수 있다라는 겁니다. 여러분, 말씀 한 군데 우리가 함께 더 볼 건데요. 우리 로마서 육 장 삼 절 사 절 말씀 한번 보실까요? 로마서 육 장 삼 절 사 절 말씀, 성경 찾으셔도 좋고 앞에 스크린에 있네요. 자, 로마서 육 장 삼 절 사 절 이거 한번 찾아서 앞에 한번 이렇게 놓아 보세요. 어, 그러면 어, 말씀을 이어가면서 여러분 체크하시기가 더 좋을 것 같아요. 육, 로마서 육 장 삼 절 또 사 절입니다. 자, 우리 삼 절 먼저 한번 읽어볼까요? 삼 절 시작. 무릇 그리스도 예수와 합하여 세례를 받은 우리는 그의 죽으심과 합하여 세례를 받은 줄을 알지 못하느냐. 삼 절만요. 그리스도 예수와 합하여 세례를 받았대요. 그런 우리는 그의 죽으심과 합하여 세례를 받았답니다. 여러분, 나는 죽었어요. 그리고 내 안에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으로만 살아요. 이 고백이 신앙의 연조가 높아야만 드릴 수 있는 고백이 아니라 세례를 받을 때 이미 나는 죽었고 이미 나는 죽었고 예수와 함께 장사되었고 이 고백이 이미 드려진다는 것입니다. 자, 그리고 사, 우리 사 절 말씀 한번 보여주시겠어요? 사 번, 사 절. 그러므로 시작. 그러므로 우리가 그의 죽으심과 합하여 세례를 받음으로 그와 함께 장사되었나니 이는 아버지의 영광으로 말미암아 그리스도를 죽은 자 가운데에서 살리심과 같이 우리로 또한 새 생명 가운데서 행하게 하려 함이라. 아멘. 우리가 세례를 받을 때 어떤 고백을 드리는 것입니까? 나는 예수와 함께 죽었고 죄에 대하여는 죽었고 예수로 인하여 새 생명을 얻어 예수와 함께 살았다. 그런즉 이제는 내가 사는 것이 아니요 내 안에 예수 사시는 것이라. 갈라디아서 이 장 이십 절의 고백이 우리의 믿음이 있는 그때부터 우리에게 주어졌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가 세례를 우리가 우리는 물 세례를 이렇게 하잖아요. 우리 침례를 행하는 곳에서는 어, 사람이 물속에 들어갑니다. 큰 그러니까 어, 이렇게 에, 어, 강가에서 행하는 게 제일 근본인 것 같은데요. 강가에서 세례자가 세례 받는 사람을 어, 이렇게 물속에 넣습니다. 그리고 물속에서 들어 올리지요. 물속에 들어갈 때 어떻게 되는 거예요?
장사되는 것입니다. 죽는 거예요. 나는 죽었어요. 그리고 물 위로 올라올 때 어떻게 됩니까? 예수와 함께 산 것입니다. 여기 보니까 다 세례자예요. 그러시죠? 없으신가요? 어. 여러분 다 죽었습니다. 저도 죽었습니다. 그러나 우리는 살았습니다. 죄에 대하여는 죽었습니다. 그러나 예수에 대하여는 살았습니다. 그러므로 우리 안에 예, 나, 나는 죽은 것입니다. 그리고 내 안에 누가 사신 거예요? 예수가 산 것입니다. 여러분, 내 안에 내 생명이 여전히 있으면 예수님이 내 생명이 아니시고 예수님이 내 안에 내 생명이시면 나는 죽은 것이지요. 이것이 바로 세례받을 때 고백하는 우리의 믿음입니다. 여러분, 이 단순한 초신자 때부터 우리가 고백해왔던 이 진리를 여러분 이제는 믿으십시오. 믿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내가 죽어야 하는 것이 아니라 예수님과 함께 이미 죽었음을 내가 믿는 것입니다. 여러분, 암만 죽으려고 해보십시오. 죽어지나? 안 죽어져요. 죽어지지 않습니다. 오히려 역으로 더 살아나기밖에 더 하겠어요? 여러분, 그런데 우리가 믿는 건 뭐냐면 내가 죽었다고 믿는 거예요. 나를 죽게 하신 내 안에 살아계신 예수를 믿는 것인 줄로 믿습니다. 나를 죽이는 게 아닙니다. 결코 나를 죽이고자 잡초를 뽑아내어도 그것은 헛수고일 뿐입니다. 그러나 예수라는 들꽃을 나의 믿음의 정원에 심으면 저는 이것을 예수님과 함께 죽었음을 믿는 것이라고 말씀드리는 겁니다. 믿으면, 예수가 내 안에 사시는 것을 믿으면, 믿기만 하면 예수님이라는 들꽃이 우리의 정원을 가득 차게 하는 줄로 믿습니다. 우리의 잡초를 뽑아낼 수 있다고 믿으십니까? 우리 안에 있는 잡초를 우리가 다 뽑아낼 수 있다고 믿으십니까? 여러분, 그러면 우리에게 들꽃, 즉 예수님은 필요하지 않습니다. 내가 나 자신을 죽일 수 있다면, 나의 옛사람을 스스로 처리할 수 있다면 예수님이 나를 위해 죽어주실 필요가 전혀 없습니다. 우리는 할 수 없는 일이니까, 우리로서는 불가능한 일이니까 예수님이 대신하여 주시는 것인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왜 자아의 죽음에 대해서는 성질도 없어지고 정욕도 다 없어져야 믿겠다고 하십니까? 우리 전도하다 보면 그런 분들 간혹 계시죠. 어, 난 죄가 많아서, 어, 난 죄가 많아서. 그 죄 있으니까 교회 와야지요. 그 죄 있으니까 예수 믿어야지요. 내 성질 다 죽이고 난 뒤에 예수 믿겠다.
내 쓴뿌리 다 제거하고 난 뒤에 예수 믿겠다. 여러분, 이렇게 생각하시고 예수 믿으시기로 생각하신다면 여러분, 그 사람 평생토록 예수 못 믿습니다. 먼저 예수를 영접하는 것입니다. 먼저 예수라는 들꽃을 내 안에 심는 거예요. 그 후에 그 쓴뿌리들이, 나의 연약한 자아가, 나의 성질이 예수로 말미암아 들꽃으로 덮여지는 역사가 일어나는 것이지요. 여러분, 그래서 우리가 해야 할 일은 뭐냐면 내 성질, 내 자아 죽이는 것에 몰두하는 것이 아닙니다. 내가 해야 할 일은 뭐냐면 예수 믿는 것인 줄로 믿습니다. 들꽃 심는 일이에요. 예수 잘 믿는 일입니다. 예수 잘 믿음으로 예수께서 우리에게 행하신 놀라운 구원의 역사를 누려가지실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도 잡초만 뽑다가 허비해버리는 우리의 인생의 모습 아니기를 원합니다. 우리의 삶의 정원에 예수를 심으십시오. 그 예수의 십자가에 나 또한 죽었다는 사실을 믿으십시오. 믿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예수와 함께 살았다는 사실 또한 믿는 것입니다. 그 믿음이 우리로 그런즉 이제는 내가 사는 것이 아니라고 고백하는 능력이 될 줄로 믿습니다. 우리 앞뒤 양옆에 서로 인사하시고 오늘 말씀 갈무리할까요? 예수가 사시는 걸 믿으세요. 아멘. 나의 능력 아니고 나의 지혜 아니고 나의 공로, 나의 노력 아니라 오직 예수를 믿는 믿음으로만 가능한 일입니다. 한 주간의 삶 가운데에, 저와 여러분의 삶 가운데에 그 믿음의 여정, 믿음의 발걸음이 새겨질 수 있는 복된 한 주의 삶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자, 우리 오늘 말씀을 기억하면서 함께 찬양할 건데요. 오늘 이 찬양을 어떤 찬양을 준비할까 하다가 어, 우리가 결단 찬양으로 항상 느린 곡만 불러서 조금 이 고백은 우리가 주님을 믿겠습니다 하는 선포의 고백이니까 좀 힘찬 찬양을 했으면 좋겠다는 생각을 했어요. 그래서 준비한 찬양이 있거든요. 박수 치면서 찬양할 건데 우리 교회에서는 처음 부르는 찬양입니다. 그런데 어렵지 않아요. 한번 부르면 곧장 따라 하실 수 있습니다. 자, 여러분 하실 수 있으실 거라고 믿고 어, 저도 믿고 <laughs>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찬양 드리시죠.
나는 죽고 주가 살고 나는 없고 주만 있으면 이 땅에서 하나님의 아름다운 나라 이루. 나는 죽고 나는 죽고 주가 살고 나는 없고 주만 있으면 이 땅에서 하나님의 아름다운 나. 한 번 더 해볼까요? 나는 죽고 나는 죽고 주가 살고 나는 없고 주만 있으면 이 땅에서 하나님의 아름다운 나라. 자, 여러분만 고백해 보실까요? 나는 죽고 주가 살, 나는 없고 나는 없고 주만 있으면 이 땅에서 하나님의 아름다운 나라 이루. 내 안에서 내 안에서 내가 산다면 육체의 열매 맺으며 내 안에서 주가 산다면 성령의 열매를 맺으. 내 안에서 내 안에서 내가 산다면 육체의 열매 맺으며 내 안에서 주가 산다면 성령의 열매를 맺으. 나는 죽고 나는 죽고 우리 한 번 더 고백해 볼까요? 나는 죽고 주가 살고 나는 없고 주만 있으면 이 땅에서 하나님의 아름다운 나. 우리의 전심으로요. 나는 죽고 나는 죽고 주가 살고 나는 없고 주만 있으면 이 땅에서 하나님의 아름다운 나라 이루리. 나는 죽고 주가 살면 나는 죽고 주가 살면 나는 죽고 주가 살면 주의 나라 이루. 나는 죽고 주가 살면 죽고 주가 살면, 나는 죽고 주가 살면, 나는 죽고 주가 살면 주의 나라 이르리. 나는 죽고 주가 살고 나는 없고 주만 있으면 이 땅에서 하나님의 아, 우리 목소리로만 찬양합시다. 나는 죽고 나는 죽고 주가 살고 나는 없고 주만 있으면 이 땅에서 하나님의 아름. 마지막으로 고백할까요? 나는 죽고 나는 죽고 주가 살고 나는 없고 주만 있으면 이 땅에서 하나님의 아름다운 나라 이르리.